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제 뒤에 되게 예쁜 아기자기한 집들이 보이죠? 여기가 바로 경남 고성에 있는 옥스스파 캠핑랜드거든요. 어, 지금 지어진 지 얼마가 안 돼서 어, 지금 위쪽에 좀 많이 지어져 있고 지금 제 뒤쪽으로는 새롭게 짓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강원도 고성 아닙니다. 경남 고성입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여기를 제가 촬영을 하러 왔는데 여기 침대도 그렇고 여기서 사용하는 물이 다 온천수래요. 그래서 뭐 물을 포다가 데펴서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온천수. 그래서 그거를 필터를 다 걸쳐서 정수를 해가지고 공급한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또 침대가 굉장히 특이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특실을 어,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특실에 가서 한번 그 안에 내부나 이런 것들을 좀 촬영을 해볼 예정이고요. 모든 것들은 다 협찬입니다, 여러분. <laughs> 광고 촬영입니다. 지어진 지 얼마 안 됐어요. 새로운 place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먼저 지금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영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스파라고 해야 될까요? 어, 규모는 제 뒤에는 이렇게 큰 곳. 여기도 이제 나중에 사월 달부터는 온천수로 다 여길 채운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이 아닌 진짜 온천수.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유아 풀. 유아, 유아들이 놀아야 되는 또 유아 풀장도 있습니다. 여기는 나중에 키즈 카페가 생겨날 곳입니다. 그래서 키즈 카페까지 다 만들고 어쨌든 뭐 어른들과 아이들이 와서 함께 즐기면서 놀 수 있는 정말 고요하고 뒤는 산이에요, 산. 한 번쯤은 이런 곳에 와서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는 명당 자리가 아닌가. 제 주변 보십시오. 지금 다 산입니다. 저쪽도 산이죠? 그리고 쭉 돌아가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수영장 지나서 저 뒤에 지금 카라반들 보이죠? 저 뒤에도 다 산입니다. 그래서 창문에서 내다보면 다 산만 보여요. 굉장히 자연과 함께 어우러져 우리가 가족들과 귀하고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곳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서 풀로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릴 겁니다. 물론 뭐 제가 돈 받고 하는 거니까 <laughs> 열심히 해야 되겠. 나중에는 제가 이게 뭐 효능이 있고 막 이런 거기 때문에 어, 요즘에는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 웰빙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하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건강 위주로, 뭐 그냥 마음의 힐링도 중요하지만 몸의 힐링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위주로 아마 여기를 지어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마차 있죠? 어, 제가 그 카라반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동안에 쌓인 피로를 쫙 풀 수 있는 온천 스파가 밖에 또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만한 그런 몸매는 아니지만 그래도 물놀이 용품을 준비하라 그래서 제가 수영복까지 챙겨왔습니다.
카라반의 개수는 지금 스물여섯 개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싹 다 여러분 이 안에 들어가면 나무가 편백나무로 돼 있어가지고 향부터가 정말 달라요. 제가 제 개인적인 바람인지는 모르겠지만 프로포즈하러 왔을 것 같아요. <laughs> 조용한 데 와가지고. 여기 이제 야외 스파거든요. 온천 스파. 그래서 제가 나중에 여기 온천에서도 스파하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특실 같은 경우는 여기에 어, 부엌이 아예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계단을 이렇게 올라오시면 따라라라리 따라라라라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 너무 아기자기한 부엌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어, 냉장고부터 뭐 없는 게 없죠? 그리고 이렇게 테이블이 있어서 여기서 사 인까지 와서 어, 뭐 커피도 마실 수 있고 밥도 해 먹을 수 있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여기 오면 사실 저는 책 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책 보려고 집에 안 갈 것 같아요. 너무 조용하고요. 어, 한 가닥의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피로를 풀어주고 저를 좀 힐링시켜줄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은 느낌? 어, 여기 조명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묵어야 되는 침실을 보여드릴 건데, 어, 여기는 옥수 캠핑 그 공사 번입니다. 사 번. 근데 여기가 좀 특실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조금 다른 방에 비해서는 다를 겁니다. 평수가 좀 크대요. 자, 보여드릴게요. 짠! 우와, 되게 예쁘죠? 어우, 제가 그랬잖아요. 운치 있다고. 그 다음에 있을 거 다 있어요, 여러분. 티비부터 짠! 여기 오면 어, 너무 좋다, 여기. 어, 밖에 요렇게 내다볼 수 있고요. 여기가 지금 거실 쪽에서 내다본 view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쫙 돌아서 짜잔, 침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옷걸이 이렇게 다 섬세하게 고객들을 위해서 비치가 되어 있고요. 이 침대 같은 경우는 이제 나중에 여기 회장님이 직접 오셔서 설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선반도 이렇게 뭐 같은 거 가방이나 뭐 이런 것들 올려놓을 수 있게 되게 아기자기하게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헤어드라이기도 있고요. 어, 수건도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운치 있는 등도 준비가 되어 있고 거울도 다 되어 있습니다. 또 중요한 거 화장실도 보여드려야겠죠. 자, 화장실 들어갑니다. 따단! 호텔 화장실 부럽지 않습니다, 여러분. 와, 화장실 향이 끝내줘요, 여러분. 오, 되게 고급스럽죠? 이게 무슨 카라반에 있는 화장실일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아, 그 다음 제가 아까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침대가 굉장히 비밀이 많은 침대라고. 여기가 두 명이 누울 수 있는 침대가 아니라 이게 트랜스포머 침대입니다, 여러분. 이게 여기 손잡이 보이시죠? 여기를 이렇게 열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와, 계속 나온다. 어디까지 나와? 와! 어, 이만큼. 이거는 두 명이 아니라 세 명도 누울 수 있겠는데? 우와. 그러면 이게 한, 뭐, 애기들 세 명까지도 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싹 집어넣으면 만약에 둘이 커플이 왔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누워서 자면 되고요. 그런데 이 침대의 비밀은 여기에만 있는 게 아니라 어, 사실은 여기가 무슨 치료 목적으로 이 침대를 만들었다고 해요. 더 자세한 거는 나중에 회장님이 오시면. 아, 여러분 제가 아까 침대를 좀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이게 지금 치료 목적으로 만들어졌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여기 신비의 물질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가 설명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서 회장님을 <laughs> 직접 모셨습니다. 그래서 회장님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에 있는 요건가요?
예, 예, 예. 이 물질인데, 이 세계에서 사 개국밖에 나지를 않습니다.
네. 아, 일라이트요?
예, 일라이트. 근데 이제 왜 일라이트냐 하면은 미국의 일리노이주에서 처음에 발견이 됐어요.
오. 아, 일리노이주에서?
예.
그러면 일라이트라는 성분이 뭔데 이게 침대에 들어가는 겁니까, 그러면?
이게 이제 우리가 이 찜질방을 이렇게 설치를 한 거는, 예, 찜질방을 이렇게 설치한 거는, 예, 우리나라에서 최초입니다, 지금.
찜질방이구나.
예, 캠핑카에 우리가 처음으로 접목을 했거든요.
네네.
원적외선이 엄청나게 배출이 많이 됩니다. 혹시, 예, 뭐 불면증이라든가 피로회복, 스트레스 이런 데에는 아주 그 효과가 탁월합니다.
원적외선이요? 이 현대인들이 필요한 침대네요.
예, 예. 그래서 요게 이제 상용화가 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지금.
아, 그럼 이 수치도 아주 엄연하게 따져서 이렇게 놓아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 인터넷 같은 데 들어가 보면은 일라이트에 대한 설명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는 개인 연구소나 이런 데서 발표한 게 아니고, 예, 실험을 해가지고 발표한 그런 자료들이 수북하게, 예, 그, 돼 있습니다.
아, 네. 임상실험을 거쳐서, 아, 네. 그럼 어떤 효과가 내 몸에서 일어나는 겁니까?
보통 우리가 필요하면 어깨가 걸리거나 몸이 막, 그, 그, 예, 근데 한두 시간만 지나면은 몸에 땀이 쫙 납니다.
맞아요. 제가 그래요, 제가. 네. 한두 시간이요?
예.
제가 그래서 회장님이 이거 설명해 주시면 제가 한 두 시간을 자보기로 했거든요.
네. 예.
두 시간이면 충분합니까? 어, 더워. 아, 더워. 아, 더워. 여기 너무 뜨겁다. 아, 아, 뜨거워. <laughs> 지금 제가 온몸이 지금 다 땀이 났거든요. 음. 제가 지금 다 벗고 있어가지고 <laughs> 옷 입고 나갈게요. 나 머리도 다 젖었는데 감기 걸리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laughs> 원래 그렇게 좀 태워서 먹어야지. 불냄새하고 같이. 아닌가요? 오, 야, 이거 하나에 일 킬로그램 아니에요? 겨, 고기 이렇게 크게 잘라도 돼? 이제야 좀 불이 진정됐구만, 이놈의 시기. 어, 이거 좀 찍어 먹어볼까? 나 혼자.
싸가고 먹어야지.
음, 맛있다. 아삭아삭해. 적당한 불향에, 응? 연기에 끝내준다. 요거 하나. 아, 내가 구웠지만 정말 맛있게 생겼대. 음, 진짜 맛있어. 음, 일단 겉바속촉이야. 내가 너무 잘 구웠어. 오기 전에 하나 더 먹을까? 난 못 참겠는데. 상추 가지러 간 동물 죽었구만. 음, 음, 근데 음, 육즙이 입안에 꽉 차. 너무 맛있어. 여러분, 이 좋은 안주에 술이 빠지면 섭섭하겠죠? 차라, 요거 요거 광고 가리고, 요거 요거 뭐 제가 광고하는 거 아니니까 딸게요. 오, 딱 김 새는 소리 들으셨죠? 음. 아, 와, 진짜 시원하다. 지금 겨울이잖아요, 여러분. 알아서 쿨링이 되어 있어. 진짜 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다. 맥주도 맛있고 고기도 맛있고 어떡하면 좋죠? 오늘 왜 이렇게 살이 막 팍팍 찌는 소리가 들립니다. 요거 보십시오. 어, 참 좋아요. 어, 이제 쌈 싸 먹어야 되죠. 쌈 싸 먹어. 근데 파에다 싸 먹어볼게요. <laughs> 쌈이 제가 장갑을 끼고 있어서 이렇게. 음. 음.
파에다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음, 여러분, 통삼겹을 파에다 한번 싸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네요. 끝내줘요. 이 맛있는 아이들을 놓고 발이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 점 더 마늘하고 같이 먹어야 돼. 요거는 자, 이렇게 해서 보십시오. 고기 먼저 넣고 먹고 그다음에 마늘. 아. 음, 이 맛이지. 됐다. 음, 이거면 끝이에요. 이제는 스파에 들어가죠, 스파. 타란! 여러분, 이제 드디어 스파에 가서 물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고기도 먹었고 밥도 먹었고, 그러니까 이제 스파에 가서 시원한, 시원하진 않죠. 따뜻한 온천욕을 즐겨. 오, 추워. <laughs> 야, 이렇게 차가웠다가 들어가야 어, 그 뜨거움을 느낄 수 있죠. 이렇게 불태우는 여자는 북한 여자밖에 없다. 우와, 이거 뭐야? 완전히 이거 봐봐요, 여러분. 와, 나를 물에 빠뜨려 죽이려나 봐. 물을 <laughs> 온천 이렇게 낭비하면 안 되는데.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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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아주 딱 좋은 그런 물 온도네요. 여러분, 이렇게 야외에 있는 그 아까 여기 그 욕조가 있었잖아요. 스파. 그래서 이제 그쪽에 들어왔고, 제가 머리핀을 안 가져와가지고 머리 젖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 완전 좋아요, 여러분. 아늑합니다. 일단은 그 아까 봉우리 같이 생긴 그 안에 지금 들어온 거거든요. 어, 문을 열면 이렇게 지퍼를 여기를 이제 다 열면 앞에 산이 딱 눈에 오죠. 근데 밤이니까 저희는 지금 추울까봐 이렇게 닫기는 했는데, 일단은 여러분, 어, 너무 좋아요. 크기도 굉장히 크고, 앉으면 한 여섯 명? 넉넉하게 네 명? 아니면 많이 앉으면 여섯 명 정도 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준비 동작 없이 들어가도 되나요? <laughs> 오, 아, 안 넘게 여기 이렇게 다 돼 있다. 여러분, 완전 좋습니다. 이야, 이거 우리 엄마랑 같이 와가지고 이렇게 딱 누워있어야 좋은데, 안에 있는 그 자쿠지는 보니까 이렇게 앉아있을 수 있게 그 의자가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밖에 있는 거는 그렇진 않아요. 이유는 아마 많이 앉으라고 이렇게 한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게 온천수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알카리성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게 좀 강해요. 이렇게 뭐라 그럽니까, 여러분? 이렇게 했을 때 느낌이 왜 이렇게 미끄덩미끄덩한 느낌 있잖아요. 그런 게 되게 좀 강하고 좋은 물일수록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알칼리성이. 여기서 아주 물놀이를 혼자서 개구리처럼 돌아다니면 되겠다. 짠. 전 이제 안 나갈 예정입니다. <laughs> 저 이제 아, 안 나갈 거예요. 저 나가서 라면 먹어야 되는데 안 나갈 예정이에요. 제가 여러분 여기 들어오려고 이 수영복까지 사가지고 왔어요. 오늘은 좀 파격적이고 다소 충격적일 수 있는 <laughs> 와, 유나가 저런, 저런 수영복도 입을 수 있어? 놀라실 테지만 오늘은 제가 여기 비싼 온천물에서 그 뭐라 해야 될까요? 온천욕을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좀 이게 수영복인데 나름 좀 원피스처럼 이렇게 가려지는 뭐 좀 그런 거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저라고 수영복 입지 말라는 법은 없으니까. 근데 제가 물이 많아가지고 여러분 제가 지금 가벼운가 봐요. <laughs> 물에서 자꾸 떠요. <laughs> 짧고 가볍고 그래서 <laughs> 몸이 자꾸 이렇게 떠 오릅니다. 그래서 다리를 이렇게 딱 뭐 이렇게 붙이고 있어야 돼요. <laughs> 안 그러면 물에서 방방 떠다녀요. 이렇게 그 아토피 있는 분들이 오시면 확실히 치료받는 그런 느낌이 들겠다. 피부가. 제가 아까 또 여러분 그 일라이트 <clears throat> 나오는 침대에서 두 시간 조금 뭐 안 되게 잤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땀구멍이 열리면서 여기에 그 땀이 다 독소가 배출이 됐대요. 지금은 이제 두 시간 지났죠. 고기도 먹고 뭐 하다 보니까 라이브도 하고. 그리고 지금 씻는데 뭔가 느낌이 개운해. 그때 나왔던 노폐물이 지금 다 씻긴다 그런 생각 때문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일단 피부가 매끄러워지는 느낌이 들어요. 네, 진짜 뭔가, 뭔가 발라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제가 키가 작아가지고 여러분 이게 어우 좋아한데 이게 커요. 스파 이, 여기가. 저는 지금 어, 풀코스로 힐링을 하는 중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옥수 온천 캠핑랜드입니다. 강원도 고성 아니에요? 경남 고성입니다. 저도 처음 알았어요, 내려와보고. 서울에 있는 분들도 괜찮아요. 뭐 차 끌고 내려오면 되죠. 해외도 여행, 여행 갈라니. 내려오셔서 이 스파도 한번 즐겨보시고, 이게 다 온천물이라고 하니까 물 한 방울 안 섞인 진짜 그대로 지하 온천수 백 퍼센트입니다. 그냥 필터링만 거친 거예요. 꼭 정유나 믿고 여기 이 장소 강력 추천합니다, 여러분. 어, 제가 오늘 이렇게 최초로 어머, 돈 받고 광고 찍는다고 이렇게 복귀까지 했어요, 제가. <laughs> 여러분 많이 놀러오세요. 안녕.